안녕하십니까, 하이 하노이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? 급 현타가 와서 아무것도 안하고 있었더니 벌써 한 달이 훅 지나가 버렸네요. 시간 진짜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요즘 우한 코로나로 하노이 시내 한국분들도 대체로 조용조용 지내는 듯한데 어디 가서 기침이라도 나오면 원체 눈치가 보이던지 저처럼 비염 환자들은 진짜 커피숍도 제대로 못 갈 판이에요. 집에서 쭈그리고 있는데 여행업 하는 동생이 밥 한 끼 같이 먹자고 그래서 집 앞 빈컴 센터에 잠깐 나왔습니다. 뭐 먹을까 하다가 푸드코트에서 식당 하면 떠오르는 대표 사업가 있죠? 백종원 프랜차이즈가 있어 들어와 보았습니다. 본가처럼 한식당이 크게 차려지는 건 많이 봤는데요. 여기처럼 푸드코트를 백종원 브랜드로 가득 채우는 경우는 드물지 않을까 싶네요. 백종원 빽다방부터 비빔밥, 새마을 식당, 떡볶이까지 다양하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. 자타공인 대단한 요식업 사업가가 분명한 것 같아요.
아무거나 먹어. 그래. 갑자기 떡볶이?
단지 궁금한 건 이 정도 규모를 본사에서 입점했을지 아니면 개인 사장님이 계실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.
안녕하세요. 아, 북엇국이 아니고 북엇국이었군요.
이유는 빈컴센터니까 임대료도 진짜 만만치 않거든요. 요즘같이 우한 코로나로 경기가 안 좋다 싶으면 진짜 심란하시겠어요.
비빔밥. 아니, 비빔밥 먹었던 것 같은데 덩치 크고 야채가 좀 많이.
아무튼 일단 떡볶이 매장에 앉아서 주문을 하겠습니다.
이거는 모르겠어요. 우리나라 스타일이 아니라 베트남 스타일을 조금 변형한 것 같기도 하고.
베트남의 한국 떡볶이 하면 프랜차이즈 두끼 떡볶이가 베트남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해서 성공하고 있다는 좋은 평을 받고 있는데요.
먹어는 봤는데. 팩!
백종원 떡볶이는 어떨런지 한번 맛보겠습니다.
박강석 감독님이다.
철판에 깔끔하게 나오고 매운맛도 강중약으로 조절할 수 있고 튀김도 추가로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.
물광고.
맛도 베트남 분들이 가져와서 만들어서 이만하면 준수한 편 아닐까 싶습니다. 역시 프랜차이즈 떡볶이 대단합니다.
뭐 해야 되나?
박강수 감독님이 이거 사랑수? 광고하네? 우리나라 건가?
다시 먼저 가 있어. 빨리 줘.
짜잔. 우와,
와, 진짜 진짜 여행 없나 보다.
야채다. 튀김. 어?
칭찬글이 밀리는 게 속도가 겁나 느려요. 똑같은 거네, 이거 다 나오구나. 이거 10만 동이 좀 비싸다, 이거. 튀김이. 튀김이 10만 동이면 이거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이만큼의 튀김 이만큼이 10만 동이야?
예. 튀김은 조금 에반데요.
5,000원어치야?
4만 동에서 10만, 이게 떡볶이 그냥 24만 동이면 괜찮아요.
24만 동에 그럼 34만 동인가?
예. 아, 근데 이거 튀김 추가 안 해도 됐을 뻔했어요. 특별히 그냥 괜찮은데? 양 자체가.
아, 두끼가
두께가 더 비싸요, 그렇게 치면.
왜? 13만 8천 동 아니야?
1인분 아니에요?
그거 두 명이면.
26만 동, 27만 동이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이건 총 35만 동이잖아.
근데 어차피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, 양.
아니, 거기 뭐 라면.
맛이 있어. 여기가 훨씬, 이 종류, 이게 느낌이 이게 훨씬 나아요.
아, 저기는 만들어 먹는 거니까 어차피.
저도 만들어 먹는데 생각처럼 많이 먹을 것 같은데 못 먹어요.
우리는 그래. 근데 베트남 친구들은 진짜 많이 먹더라.
그거 아니에요. 여기 내가 서비스 다 해서.
아, 이거 너무 약하네. 한 두 개는 했어야 되는데, 고추 그죠? 너무 순한 맛으로 했더니 약간 간장 떡볶이 느낌.
이렇게 해달라 그러면 될걸?
지금에 와서요?
두끼 꽉 찼어. 와. 두끼는 꽉 찼구나.
밥 먹고 생각해보니 내일이 발렌타인데이네요. 외출한 김에 초코렛 사러 가보겠습니다. 하노이 초코렛 하면 저도 많이 언급했던 페바 초코렛이 매우 유명한데요. 이번에는 다른 곳을 찾아볼까 합니다. 누가 소개시켜주거나 광고가 들어온 건 아니고요. 구박사님한테 물어보니 호안끼엠 근처에 카페 겸 초코렛 전문 매장이 있다고 해서 직접 찾아보겠습니다.
뭐 메종이라고 있은 것 같은데, 메종? 아, 여기다. 여긴가 봐요. 와, 사람 엄청 많다. 내일이 발렌타인데이라서 더 많은가 봐요. 아, 사람 엄청 많네. 초콜릿 사러 왔습니다. 여기구나. 와. 오, 줄이 엄청 서 있어. 와. 와. 줄이 많이 서 있어서 먹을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. 이런 곳이 있었네. 빨대다. 카카오 파우더다. 오. 저 와인은 왜 이렇게 비싸? 우와, 잘 만들었다. 커피를 볶는 건 봤는데 이건 커피가 아닌데?
이게 카카오인가?
우와. 우와, 매장이 엄청 커. 대박.
차가워.
그러니까 커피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. 이제 물건 다 샀으니까 이제 좀 걷다가 가보겠습니다. 이쪽이었어. 야, 사람 엄청 많아. 야, 비 온다. 아, 비 오는데?